네, 반갑습니다. 아, 조코피TV 조현일입니다. 자, 오늘은 미네소타 팀버울브스와 피닉스 선즈의 일 라운드 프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미네소타는 덴버 너게츠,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와 함께 어, 시즌 내내 일 번 시드를 놓고 예, 서부 컨퍼런스 일 위를 놓고 치열한 맞대결을 펼쳤는데 결국엔 삼 위가 됐습니다. 예, 그리고 피닉스 선즈가 어, 정규 시즌 마지막 날에 뉴올리언스 펠리컨스와 자리를 맞바꾸면서 육 위로 올라섰어요. 네, 그런데 많은 미네소타 팬들이 탄식할 수밖에 없었죠. 왜냐? 시즌 상대 성적이 삼 전 전패였기 때문입니다. 예, 그래서 육 번 시드인 피닉스가 언더독이고 삼 번 시드인 미네소타가 favorite이지만 시즌 상대 성적은 공교롭게도 아, 미네소타가 삼 전 전패였어요. 자, 양 팀의 시즌 성적을 한번 살펴보면 칠 승 차이였죠. 아, 미네소타는 오십육 승, 아, 케빈 가넷이 이끌던 어, 이천 년대 이후에 가장 좋은 성과를 냈고요. 아, 피닉스는 오십 승도 거두지 못했습니다. 어, 전체적인 어, 양 팀의 색깔을 살펴보면 미네소타는 수비의 팀이었죠. 어, 그래서 공격 rating은 십육 위로 평범했지만 수비 rating이 전체 일 위였습니다. 예, 압도적인 일 위. 그리고 net rating도 덕분에 offensive rating이 십육 위였는데 수비 덕분에 공수 밸런스 전체 net rating이 플러스 육 점 육, 삼 위였습니다. 어, 스피드가 빠른 팀은 아니었어요. 뭐 빅 맨들이 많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또 크리스 핀치 감독의 철학이기도 합니다. 아, 그래서 possession을 최대한 만들지 않으면서, 즉 최소화하면서 아, 본인들의 수비력을 좀 더 발휘하는 그런 선택을 했고요. 아, 페이스는 전체 이십사 위, 아, 느린 팀이었죠. 자, 반대로 어, 피닉스 같은 경우에는 뭐 좋게 말하면 어, 크게 모난 구석이 없었고, 나쁘게 말하면 뭐 이도저도 아닌 약간은 좀 밍숭맹숭한 어, 그런 팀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offensive rating이 전체 십 위, 수비 rating이 전체 십삼 위였고요. 자, 그 다음에 어, net rating은 전체 구 위였습니다. 페이스 자체는 구십팔 점 삼, 어, 십오 위였는데 미네소타보다는 빨랐지만 뭐 크게 예, 눈에 띄는 그런 경기 속도는 아니었죠. 예, 그래서 이 프랭크 보겔 감독 같은 경우에는 커리어 내내 뭐 인디애나, 뭐 그다음에 올랜도 이런 팀들을 거치면서 레이커스도 마찬가지고 어, 전체적으로 수비 전술이 뛰어난 어, 그런 인물이었습니다만 이 팀의 구성 자체가 케이디, 뭐 데빈 부커, 뭐 브래들리 빌 이런 선수들이 전부 다 공격적이잖아요. 예, 그러다 보니까 수비 rating, 그러니까 수비력 자체는 평범했고 offensive rating은 전체 십 위였습니다. 예, 그래서 피닉스는 미네소타에 비해서 수비력은 좀 더 떨어지지만 어, 굳이 따지자면 좀 공격적인 팀이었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. 자, 미네소타의 이번 시즌을 한번 어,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투 성공률 자체는 전체 십 위였고요. 예, 삼 점을 많이 던지는 팀은 아니었는데 삼 점 성공률은 기똥찼습니다. 어, 삼십팔 점 칠 퍼센트로 전체 삼 위였어요. 예, 그만큼 뭐, 어, perimeter 공격을 정교하게 가져갔고요. 어, 자유투를 살펴보면 자유투 시도 개수도 꽤나 괜찮았습니다. 전체 팔 위. 성공률은 조금 아쉬웠는데, 어, 자유투 라인에서 강점이 분명했고요. 어, 리바운드를 살펴보면 뭐 루디 고베어, 뭐 칼 앤서니 타운스, 카일 앤더슨, 나즈 리드, 어, 빅 맨들이 많았죠. 예, 그래서 리바운드는 전체 플러스 이 점 이 개의 득실 차이. 그래서 어, 리바운드 득실 차이는 전체 칠 위. 굉장히 어, 리바운드를 잘 잡는 팀이었고, 수비가 좋은 팀이죠. 스틸과 블락 같은 이런 hustle 수치가 많은 팀이 수비를 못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물론 정비례하는 건 무조건 아닙니다만, 자, 스틸 전체 육 위, 블락 전체 오 위. 그래서 스틸과 블락, hustle stat의 합이 전체 십사에 달했습니다. 예, 가로 수비, 세로 수비, 뭐 팀 디펜스, 지역 방어, 대인 방어 뭐 다 좋았다는 뜻이고요. 턴오버가 살짝 많긴 했습니다만 또 반칙도 십팔 점 팔 개니까 평균보다 조금 더 저지르긴 했지만 뭐 이 정도 수비력을 갖고 있다면, 예, 또 크게 모난 상황은 아니었습니다. 또 실책 같은 경우에는 내가 십사 점 이 개를 저지르지만 상대로부터도 똑같은 십사 점 이 개를 빼앗아 갔기 때문에, 예, 뭐 나쁘지 않은 거죠. 어, 크게 손해본 장사는 아니었습니다. 자, 이 팀의, 어, 가장 큰 강점은 수비력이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, 아, 야투 허용률이 사십오 퍼센트, 전체 일 위였습니다. 가장, 아, 빼어난 그런 수비를 선보였다고 볼 수가 있겠고, 삼 점 허용률도 삼십오 점 사 퍼센트, 전체 칠 위. 또 미네소타를 만나는 팀들은 삼 점을 많이 시도하지도 못했어요. 그만큼 뭐 기민하게 스위치를 했거나, 예, 아니면 rotate가 잘 됐다는 뜻이죠. 미네소타를 만났던 팀들은 삼 점을, 어, 네 번째로 적게 시도할 수밖에 없었고 성공률도 칠 위니까 미네소타는 인사이드뿐만 아니라, 예, 루디 고베어가 지키는 인테리어 수비뿐만 아니라 외곽도 잘 됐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예, 그래서, 어, 전체적으로 놓고 보자면 뭐 컨셉은 명확합니다. 아주 정교한 외곽슛 능력을 가지고 있고, 예, 그 다음에 스틸과 블락 같은 일 차 스텝뿐만 아니라 상대 야투를 제어할 수 있는 그런, 어, 전체적인 수비력도 리그에서 가장 뛰어난 팀이었다라고 정리할 수 있죠. 자, 선수 개개인의, 어, 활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칼 앤서니 타운스가 스무 경기를 결장하긴 했지만 나머지 선수들은 죄다 건강했어요. 앤서니 에드워즈, 루디 고베어, 뭐 제이든 맥다니엘스, 마이크 콘리, 나즈 리드, 니켈 알렉산더 워커, 카일 앤더슨까지 전부 다 열 경기를 초과해서 빠진 선수가 아무도 없습니다. 음, 그만큼 크리스 핀치 감독의 뭐 선수 건강관리 능력, 또 선수들의 부상 방지를 위한 노력들이 대단했던 거고요. 어, 루디 고베어가 삼십사 점 일 분을 뛰면서, 어, 지난 시즌보다 대부분의 수치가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. 그리고 앤서니 에드워즈는 계속 커리어 하이를 찍고 있고, 칼 앤서니 타운스도 어, 충분히 부활했죠. 예, 여기에다가 맥다니엘스가 사고만 안 치면 돼요. 아, 이 친구는 멘탈이 안 좋기 때문에 작년 같은 경우에도 뭐 벽 내리치다가 뭐 손 나가고 있잖아요. 그런 부분을 이제 마이크 콘리가 잘 잡아주고 있고, 또 콘리와는 시즌 도중에 연장 계약 맺었고요. 나즈리드의 성장을 빼놓을 수가 없죠. 음, 정말 무늬만 벤치, 예, 거의 주전과 다름없는, 어, 그런 활약을 펼쳤고, 니켈 알렉산더 워커의 삼 점 성공률 보이시나요? 삼십구 점 일 퍼센트인데 평균 일 점 육 개씩 나왔어요. 예, 그래서 벤치에서 뭐 이 선수뿐만 아니라 몬테이 모리스도 부상에서 복귀하면서, 어, 모리스의 제일 큰 강점은 턴오버가 없다는 거. 예, 그 다음에 벤치에서 또 삼 점을, 어, 상당히 높은 확률 사십이 점 사 퍼센트로 넣었습니다. 예, 그래서 전체적으로 놓고 보자면 주전과 벤치의 기량 격차는 적은 편입니다. 나즈 리드, 니켈 알렉산더 워커, 카일 앤더슨, 몬테이 모리스까지 구인 로테이션을 충분히 돌릴 수 있다는 거죠. 예, 그리고 크게 뭐 컨디셔닝 난조를 겪은 선수가 없었고 칼 앤서니 타운스가 정규 시즌 막판에 돌아왔다는 것. 정리하자면 아주 주전과 벤치의 기량 격차가 적으며, 예, 그 다음에 현 시점에서 아픈 선수가 없다. 모두가 건강하다는 게 미네소타 팀버울브즈의 강점이죠. 자, 그렇다면 피닉스 선즈는 어떨까요? 예, 피닉스는 공격의 팀에 가깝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야투 성공률이 전체 오 위, 삼 점을 많이 시도하는 팀은 아닙니다. 왜 그럴까요? 바로 데빈 부커, 브래들리 빌, 케빈 듀란트가 미드레인지 게임에 능하기 때문이에요. 미드레인지 게임을 많이 하다 보니까 삼 점을 많이 던지지 않아도 되는 거죠. 예, 그래서 삼 점 시도 개수는 이십오 위고 어, 삼 점 성공률이 좋으면 장땡입니다. 오 위. 뭐 그레이슨 앨런, 그 다음에 브래들리 빌도 이번에 뭐 야투가 오십 퍼센트였고, 그 다음에 케빈 듀란트는 두말할 나위가 없고, 뭐 로이스 오닐까지 가세하면서 굉장히 좋은 삼 점 팀이 됐습니다. 에릭 고든도 마찬가지고요. 자유투 라인에서는 피닉스 선즈가 강점이 확실하죠. 자유투 시도 개수 육 위, 자유투 성공 개수 삼 위, 자유투 성공률 육 위. 그렇다면 미네소타는 어떨까요? 파울 개수가 조금 많은 팀이었는데 피닉스를 상대로 반칙을 많이 하지 않는 게 중요한 거죠. 자, true shooting percentage는 전체 사 위고요. 리바운드를 한번 살펴보면 리바운드 득실 차이가 플러스 이 점 칠 개, 오히려 미네소타보다 더 좋습니다. 유서프 너키치라는 아주 훌륭한 보드 장악력을 지닌 리바운더의 가세도 아주 큰 힘이 됐고요. 어시스트는 평균 스물일곱 개로서 십이 위였고, 어, 스틸은 뭐 평범했지만 블락 능력은 좋았습니다. 세로 수비가 괜찮았고, 다만 턴오버가 많아요. 십사 점 구 개. 네, 그런데 또 반칙은 적습니다. 네, 그래서 장점과 단점이 예, 명확한 팀이라 볼 수가 있겠고, 수비를 잠깐 살펴보면 사십육 점 사 퍼센트의 야투 허용률이니까 전체 팔 위. 어, 굉장히 뭐 야투는 또 잘 제어를 했어요. 예, 다만 턴오버가 많다 보니까 상대로부터 스틸을 팔 점 삼 개나 허용하게끔 했습니다. 팔 점 삼 개의 스틸을 허용했다는 건 뭐죠? 내가 저지른 턴오버가 라이브 볼 실책이 된다는 거죠. 이런 부분들은 미네소타 같은 엘리트 팀을 상대로 피닉스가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선수 기록을 살펴보면 어우, 케빈 듀란트는 뭐 제대로 갈렸습니다. 팔십팔 년생인데 삼십칠 점 이 분 뛰었습니다. 그리고 전반기와 후반기의 생산력 차이가 대단히 컸어요. 그 말인 즉슨 노장들은 하루 이틀이 다르다는 거죠. 그래서 저는 듀란트가 좀 우려스럽긴 합니다. 왜냐하면 케빈 듀란트의 올 시즌 활약상 대단하죠. 팔십팔 년생인데 이십칠 점 넣고 있고, 야투 오십이, 삼 점 사십일, 자유투 팔십오, 자유투만 구십 퍼센트였으면 백팔십 클럽이었고요. 그러면서 리바운드 육 점 육, 어시스트 다섯 개, block shot 일 점 이 개니까 나이를 초월한 활약이에요. 그런데 전반기보다 후반기가 퍼졌어. 근데 일 라운드 상대가 최고의 수비팀이야.
아주 physically하게 뭐 육탄전을 펼치는 팀이야. 와, 듀란트가 저 효율을 유지할 수 있을까? 저는 살짝 좀 의구심이 들고요. 데빈 부커 삼십육 분 뛰었습니다. 예, 예순여덟 경기 뛰면서 듀란트와 평균 득점 똑같았고요. 그 다음에 어, 브래들리 빌과의 공존을 굉장히 좀 고민했어야 됐는데, 아, 뭐 개인 활약 자체는 상당히 훌륭했습니다. 물론 중간중간 얼빠진 플레이도 있었지만 저런 기록을 내는데 누가 돌을 던지겠어요. 예, 그래서 저는 부커도 굉장히 좋은 활약 펼쳤고, 그레이슨 앨런 삼 점 성공률 사십육 점 일 퍼센트, 그 다음에 브래들리 빌 부상 때문에 고전하면서도 야투가 오십일 점 삼 퍼센트, 삼 점 사십삼 퍼센트, 그리고 시즌 막판으로 갈수록 플레이가 더 좋아졌죠. 여기에 뭐 에릭 고든, 유서프 너키치, 그 다음에 로이스 오닐 같은 롤 플레이어들의 활약이 상당히 좋았습니다. 다만 주전과 벤치의 기량 격차는 좀 존재하는 편이죠. 물론 에릭 고든과 로이스 오닐이 있긴 합니다만 드류 유뱅스로 과연, 어, 미네소타를 상대로 너키치가 쉬는 시간을 좀 채울 수 있을까? 어, 이런 생각은 들고, 여전히 뭐 정통 포인트 가드라는 말을 요새, 요새 쓰진 않습니다만 백업으로 나서서 어, 전체적으로 노련하게 팀을 이끌 수 있는 플레이메이커가 있냐라고 묻는다면 딱히 없다는 거. 네, 이게 조금 변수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미네소타가 피닉스를 만난 것 자체는 어떻게 본다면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. 예, 다만 저는 정규 시즌과 플레이오프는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에 피닉스 선즈는 어떤 느낌이냐면 사십구 승을 앞당겨서 정말 선수들을 갈아 쓴 느낌? 그러니까 사십구 승과 플레이오프 직행 티켓인 육 번 시드를 따낸 건 오케이지만 저는 케빈 듀란트, 데빈 부커 이런 선수들의 에너지를 당겨 쓴 느낌이에요. 예, 그리고 일 라운드 상대가 육 탄전에 능하고 손질, 그 다음에 세로 수비, 팀 디펜스, 지역 방어, 어, 또 크리스 핀치 감독의 전략 이런 것들로 굉장히 잘 버무려진 미네소타라면 저는 피닉스가 한계를 느낄 거라 생각해요. 예, 그래서 저는 이 시리즈는 미네소타가 사 대 이로 이긴다. 홈에서 열리는 경기들 쫙 잡아내면서 어, 육 차전 원정에서 열리는 피닉스 원정에서 저는 미네소타가 피닉스의 태양을 꺼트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시리즈 전적 미네소타의 사 대 이 승리를 예상하면서 여러분께서 이 시리즈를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, 또 시리즈 전적이 어떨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재밌게 읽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